첫 번째 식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 써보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육 마이너스의 A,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의 일. 두 번째 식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 써보면 알파 더하기 감마는 마이너스 A, 알파 감마는 B. 요 힌트는 둘이를 빼면은 뭐 많이 없어지겠죠. 빼버리면 알파 없어지고 A 없어지고 베타 마이너스의 감마는 육이다. 근데 베타 마이너스 감마 이 알파라고 알려줬으니까 여기에다가 이 알파 적으면 알파는 삼이 되고요. 알파가 삼이 되면 여기 대입하게 되면 베타 알 수 있죠. 베타는 마이너스의 삼분의 일. 자, 알파 베타를 알게 되었습니다. 알파 베타를 알면 A 구할 수 있겠네. 여기 대입하면. 자, 이 식을 다시 적어 봅시다. A를 부분 넘겨서 A는 육 마이너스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다. 여기 대입하면 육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더하기 삼분의 일, 삼분의 십이죠. A 구했고, 자, A를 아니까 여기 대입하면 감마 구할 수 있겠네요. 감마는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A, 알파 삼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분의 십, 마이너스 삼분의 십구. 감마 찾았고요. 자, B 찾으면 되겠네요. 여기에서 B는 알파 감마, 알파 삼이고요. 감마는 마이너스 삼분의 십구 해서 B는 마이너스 십구. 그러면 삼 에이 더하기 B, A가, A가 여기 이거죠. 삼 에이 하면 십, B는 마이너스 십구, 그래서 마이너스 구.